상 <laughs> 괜찮은 밤이군.
네 존재 이유 증명해봐라!
성제를 건드렸고 도망쳐보겠어? 괜찮은 밤이군.
못 벗어난다!
그리고 놓칠 순 없지.
진짜 여우부를 보여줄게요. 처형이에요.
길을 뚫어주지.
못 벗어난다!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안 남길만.
괜찮은 밤이군.
불꽃의 융체.
길을 뚫어주지. 끌어오르는군.
나락에 떨어져라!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안 받겠어!
남길만. 성제를 건드렸고 괜찮은 밤이군.
불꽃 속에서 기억한다!
망가지면 안 돼요. 불꽃이 여러분을 날뛰어!
예. 이대로 쓰러질 순 없어.
제
좋아. 놓칠 순 없지. 갚아줄 시간이군.
아, 있던 곳으로 돌아가!
놓칠 순 없지.
네 존재 이유 붙잡았다!
길을 뚫어주지. 밤이군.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증명해봐라!
도망쳐보겠어?
지금 이곳에 불꽃이 강림할지어다.
못 참겠군. 더는 남길만 밤이군.
남길만.
화산 같은 분노 마음껏 터뜨리세요.
끌어오르는군. 애송이 같으니 불꽃 속에서
괜찮은 밤이군. 그리고
좀 내려내드리죠.
일어선다. 죽어라.
모두 다 휩쓸리기 전에요.
한심하긴.
붙잡았다!
이대로 쓰러질 순 없어.
이주는 잘하셨나요? 제 작은 배려예요.
아, 아직 고통.
그래, 내가 죽을 리 없잖아.
난 나타야. 불꽃 속에서 일어선다.
노려주지. 내 모든 아니야.
괜찮은 밤이군.
음,
기억한다.
이 몸은 나타다.
있어요. 이대로 끝낼 게 아니죠?
나타님이시다.
조금만. 다 이루어졌네요. 이것으로 전부.
그래, 살아남아서 내일로 가주겠어.